할렐루야. 오늘도 참 좋으신 하나님, 주님을 찾고 주님 전에서 예배할 줄 아는, 주님이 기뻐하는 것을 하는 성도들과 주님 오늘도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것으로 허락하실 주님, 주님을 우리 이 시간 또 찬양하며 감사하며 의지하며 나아가십시다. 어, 지난 주말부터 내리던 비가 어제까지 계속해서 비가 오더니 기온이 많이 좀 떨어졌습니다. 이럴 때에서 여러분들 건강 잘 지키시고 몸이 건강해야 우리의 믿음도 주님 안에 잘 지킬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은 근데 보니까 또 햇살이 또, 또 어, 비칠 것 같아요. 농번기에 비도 또 그렇게 적절하게 내려줬고요. 이제 앞으로 따뜻한 봄 기운으로 논밭에 뿌려진 이 씨앗들이 그렇게 좀 잘 또 자라줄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밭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잘 뿌려지고 이제 믿음으로 우리가 잘 가꾼다 한다면 귀한 성령의 열매가 우리 삶 가운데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열매로 말미암아 우리도 행복하고 또 우리를 보는, 또 우리 때문에 믿음의 길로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비록 이 날씨는 좀 춥지만 우리는 주님 안에 항상 맑음이라는 것, 할렐루야, 항상 주님 앞에 평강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 삼십 장 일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십구 장부터 이제 시작되었던 된 애굽의 심판, 애굽의 심판은 오늘까지 에스겔 삼십 장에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굽을 의지했던 자들까지도 특별히 오늘 또 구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모두 심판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오직 우리는 하나님께로 피하는 자들이, 여러분 아무리 우리를 힘들게 하는 세상, 그러나 하나님께로 피하는 자는 안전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보면 일 절에 보면 또 여호와의 말씀이 에스겔에게, 에스겔에게 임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게 임했다. 자, 바로 이 선지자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것입니다. 이 말씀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반복되어 말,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계속 그랬죠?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다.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되, 계속 이렇게 반복되어져 왔는데요. 즉 에스겔은 이 자의적인 말, 예, 자기 의지적인 말로 그렇게 예, 말을 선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을 지금 분명히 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러니까 내 말이 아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하신 말씀이니까 들어야 된다. 그리고 깨우쳐야 된다. 회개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예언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예언. 예언이 뭡니까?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앞으로 이어질, 이루어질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어제까지 계속 비가 왔잖아요. 근데 제가 일기예보를 보니까 오늘 아침부터 이제 해가 비치고 오늘 좀 좋은 날이 된다고 해요. 근데 어제까지 비가 오고 지금도 쌀쌀하고 추운데 무슨 날씨가 좋다고 하느냐? 그쵸? 지금 당장만 보면 이렇겠죠. 하지만 일기예보를 보니까 지금은 인공위성으로 이렇게 관측하기 때문에 거의 일기예보가 맞지 않습니까? 예보가 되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에이 무슨 소리야. 계속 비만 내리고 좋지 않아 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현상만 바라보고, 하지만 지금은 비록 춥고 어둡지만, 예, 비 내리고 이 눅눅한 그런 지금 이 환경이지만, 그러나 예고가 되었단 말이에요. 오늘 반드시 날이 좋을 것이라. 어떻게 되겠습니까? 믿어야 되겠지요. 예, 물론 지금은 더욱더욱이나 어때요? 일기예보가 거의 정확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이 세상의 일들도 그러한데, 음? 어제 비가 내렸으니까 오늘도 우산 갖고 나가라? 이렇지 아니하고 일기예보 봤더니 어, 오늘 괜찮단다. 그냥 가거라. 부모님이 그렇게 애들한테 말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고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에스겔을 통하여서. 에스겔이 말이 아니란 말입니다. 에스겔의 자의적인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지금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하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철저하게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촉구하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간절했으면 이 절에 보십시오. 에스겔에게 심판을 예언하되 뭐라 합니까? 통곡하랍니다. 통곡. 통곡하며 슬프다 이날이여. 슬프다 이날이여 라고 말하는 거예요. 솔직히 보십시오. 에스겔의 입장에서 본다 한다면, 예, 이 지금 계속해서 심판 때 오는 이 애굽 또한 역시 지금은 강대국이고 이스라엘 이 예루살렘 사람들은 바벨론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줄 사람은, 지켜준 나라는 이 이집트, 애굽이다 라고 생각하겠지만 선지자의 에스겔의 눈을 봤을 때는 결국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애굽 또한 역시 이스라엘을 괴롭힌 나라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그러니 그리 좋아 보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나라가 멸망한다는데 내가 울어주라고요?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네. 애굽을 위해서 슬프다 이날이요 라고 말하라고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을 심판하신 날이 점점 가까워 오고 있는데도 회개치 않는 이들을 안타까워하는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이것을 에스겔을 통해서 보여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이렇다라는 것을.
여기서 하나님의 마음은 그러니까 오직 이스라엘과 예루살렘만을 위한 게 아니라는 것이지요. 예, 하나님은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회개하고 깨닫고 돌아오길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이고요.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이 사람들만 지으신 것이 아니라 온 인류를 지으셨단 말입니다. 모두 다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심판의 날은 슬픔의 날이라는 것이고 이 날이 바로 여호와의 날이요. 삼 절에 보면 구름의 날, 이 구름이라고 얘기했는데 여기 구름의 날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자, 우리 여호와의 성막이 바로 출애굽 당시 때 있었잖아요. 이것이 가나안 땅까지 진행될 때, 자, 하나님의 임재를 표현하시는 게 무엇이었냐면 구름이었습니다. 예, 성막에 구름이 내릴 때 하나님의 임재함이 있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말씀드린 것은 뭐냐, 말씀하는 건 뭐냐면 구름의 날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임재하는 날이에요. 근데 그날은 어떤 날이냐? 이것은 은혜의 날이 아니고 심판의 날이 될 거라는 거예요. 심판의 날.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자, 그런데 여러분들 두려워할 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심판 때 오르는 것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들, 예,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는 자들, 회개하지 않는 자들이 해당되는 상황이에요. 자, 우리 예수님 재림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예수님 다시 재림하실 때 두 부류로 나눠질 겁니다. 한 부류는 심판 때 오를 자들, 끝까지 예, 주를 영접하지 아니하는 자들, 심판 때 이, 이 자들에게는 멸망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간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바로 여러분들, 주의 집을 지키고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여러분들은 심판 때가 아니라 어디에 올 것이, 어디에 올까요? 우리는 상급대에 오를 거예요. 상급대. 여러분들 시상대에 오르는 자도 어떻습니까? 잘 뛴 자들, 예, 이들에게 상 주려고 하나님은 시상대에 오르게 하시잖아요. 우리는 바로 의의 면류관을 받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마지막 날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에스겔처럼 지금 슬퍼 통곡해야 될 거예요. 왜 그러냐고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의 사랑하는 이들이 여러분의 깨우치되 예수를 영접하지 않는다 한다면 그들은 바로 심판대에 오를 수밖에 없기 때문이지요. 여러분들의 부모가 될 수도 있고 자식이 될 수도 있고 이웃들이 될 수도 있고 형제가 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정말로 사랑하는 이들이 될 수도 있고요. 우리 진목교에서 함께 믿음 생활을 하지만 온전한 믿음으로 나가지 못하는 성도들도 하나님은 책망할 것이거든요. 여러분, 그러하기에 우리는 오늘도 에스겔과 같이 이웃을 위해서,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서 주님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애굽을 심판하실 때 그때는요 전쟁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말씀하는데 바벨론 군대의 공격을 받아 많은 애굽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사람과 재물은 바로 바벨론 나라로 그렇게 포로와 전리품으로 옮겨지게 될 것입니다. 또한 애굽을 나타내던 이 웅장한 국가적인 건물들도 전부 다 파괴될 것이고요. 나라의 법과 질서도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 절에 보듯이 애굽과 동맹을 맺은 나라들도 함께 심판 때 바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될 것이고요. 악행하는 것, 그 나라임에도 동맹을 맺는 자들, 정말 잘못된 것인데도 불구하고 그 힘에 의지해서 살려고 하는 그러한 동맹을 맺은 자들, 그들도 같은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지요. 애굽을 붙들어주는 자도 엎드러질 것이다. 애굽을 도와주는 자들도 엎드러질 것이다 라고 말하고요. 애굽의 교만한 권세도 그렇게 꺾이게 될 것입니다. 나일강의 영향으로, 자, 나일강, 이 나일강의 영향으로 화려한 이집트 문명을 이룩하였지만은 그것이 다 내 것이라고 교만을 떨던 그런 자들, 풍요롭고 기름진 그러한 땅이었지만 칠 절에 보듯이 모두 황폐하게 되고 그 성읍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그 성읍들은 전부 다 사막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사막이 어떤 곳입니까? 물도 없고 마실 것, 먹을 것도 없는 그런 곳입니다. 여러분, 출애굽, 출애굽 당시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길을 걸을 때 기분 좋게 걸었습니까? 아니에요. 가는 곳곳마다 원망과 불평이 끊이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마실 물이 없으니까 어때요? 모세와 아론을 죽이려고도 들었잖아요. 여러분, 이 사막은 우리가 살아가기 쉽지 않고 힘든 길입니다. 그런데 그런 곳이 될 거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지금 어떻다고요? 예언이라고요. 그러니까 이것을 귀담아 들어야 되겠지요. 기록된 말씀은 모두, 모두 어때요? 미래형이라 미래형. 현재형이 아니고 과거일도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물론 과거일입니다. 전부 과거일이에요. 전부 다 애굽도 그렇게 멸망했습니다. 예루살렘도 멸망했고요. 애굽도, 그리고 바벨론마저도 전부 다 나중에 이제 멸망하게 하나님께 심판하시거든요. 예. 다 과거에, 우리에게는 과거지만 이 당시 때는 현재형도 아니고 과거형도 아니고 미래형이란 미래형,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거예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예언, 예언이요. 또한 심판, 경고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들은 에스겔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는 것이 문제였던 것이죠. 왜일까요? 왜 그럴까요? 당시 애굽은 강대국이었기 때문이지요. 남부러울 것 없는 그러한 잘 사는 나라, 부유한 나라였기 때문이지요.
어떠한 징조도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 어떠한 징조도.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떨어지는 것을 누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지금은 일기예보가 거의 정확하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 지금은 거의 정확해요. 하지만 인공위성이 없었던 그 시대에, 자, 그때에는 어떻습니까? 태풍이 몰려오는 것을 예측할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방비하지 못할 때에 큰 화를 입을 수밖에 없지요. 물론 지금도 강한 비바람이 이렇게 동반된 그런 태풍이 몰아친다고 예고가 되면 어떻습니까? 긴장하며 철저한 방비를 하지요. 예, 태풍이 온다 하면 어디, 예? 바람으로 날아가지 않을까 꽁꽁 싸매고 묶어놓지 않습니까? 그렇게 방비를 해요. 그렇게 해도 어떻습니까? 그렇게 방비를 해도, 예, 자연의 그 힘 앞에, 그 위력 앞에는 속수무책으로 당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어때요? 그럼에도 우리가 방비를 한다 한다면 더 크게 화를 당할 수 있을 것을 조금은 줄일 수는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성경의 역사를 통해, 성경의 역사를 통해 오늘 우리가 조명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조명해야 된다는 겁니다. 교만하다가 하나님을 부인하며 그렇게 세상 권력을 의지하고 또 그것들을 쫓다가 멸망에 이른 모습들, 그러한 모습들 우리가 지금 대면하고 있잖아요. 자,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욱더 겸손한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겸손하십시오. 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십시오. 악한 세상에 잠시 잠깐 소나기 정도 피할 생각으로 그렇게 주님 믿는 척하는 것, 주님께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러한 믿음과 그러한 모습 안 됩니다. 그것은 그저 잠깐 하나님과도 타협하는 거예요. 그럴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영원히 악과는 철저하게 단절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는 용기를 내야 됩니다. 잠시의 유익을 쫓다가 영원한 멸망에 이를 것이 여러분 우리에게는 두려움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는 거예요. 경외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이 예루살렘이 바벨론이 무서워서 애굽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바벨론이 무섭다 한다면 일 차, 이 차 공격을 받고 지금 많이 두려운 상황이 난다면 더욱더 철저하게 하나님께 나아갔어야 되겠지요. 그리고 에스겔의 이 심판의 말을 귀담아 듣고 철저하게 회개해야 되겠지요. 그런데 이 지금 예루살렘, 이 이스라엘은 애굽을 의지하고 있단 말입니다. 절대로 그들은 도와주질 못했어요. 결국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믿고 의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어디에 서 있습니까? 괴롭습니까? 환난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 고통 속에 있습니까? 그리고 앞날이 예측할 수 없어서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 그럴수록 코람데오 하나님께로 향하십시오. 주님이 답이십니다. 주님께서 분명한 묻는 자에게 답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도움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피하는 자가 안전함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그늘 아래로, 여러분, 주님의 그늘 아래 피하는 자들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맛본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 믿음 가지고 여러분, 이 믿음 굳게 지키며 십자가 단단히 붙들고 주님 약속하신 것 마음에 담고 용기 내어 나아가십시다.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은혜 충만, 성령 충만, 말씀 충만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주님을 믿노라면서도 우리가 향하는 곳이 세상이고 눈에 보이는 것들을 붙잡으려 한다면 지금 이 이스라엘 예루살렘이 바벨론의 공격을 받으면서 그 두려워서 이집트 애굽을 의지하는 것과 뭐가 다를까요? 하나님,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는 만족함이 없지만 주여, 우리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로 행하는 자에게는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평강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사실, 주여, 우리 여호와 하나님의 그늘로 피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이 믿음으로 오늘도 살아나며 또한 많은 자들에게도 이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경고의 말씀 주님 우리가 귀담아 듣게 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이것은 수천 년이 지나도 과거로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절대로 변치 않는 것이오니 하나님을 불신하는 자는 결코 구원받을 수 없고 멸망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믿으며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 우리 구주 예수님을 믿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함께 하소서. 우리의 믿음 지켜주시고 우리의 갈 길을 주님 예비하신 길로만 주님, 오직 주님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